예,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는 청계천입니다. 예, 그런데 사실 상계동에서만 찍다가 보니까 좀 밖으로 나와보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청계천에 나왔는데요. 최근에 정치를 보면 참 보수 쪽에서 파란만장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예를 들어 김세연 의원이 갑자기 불출마 선언을 하지 않나, 황교안 대표가 갑자기 단식을 하겠다 선언하지 않나. 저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상당히 좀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긍정적으로 지켜보는 게, 아, 이제 선거가 다가오니까 속된 말로 똥줄이 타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해요. 그런데 뭐 의외인 것은 사실 저는 그 시발점이 김세연 의원일 줄 몰랐어요. 뭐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김세연 의원을 잘 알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김세연 의원의 특징이라면은 제가 언론사 인터뷰하면서도 그렇고 기고하면서 그렇고 김세연 의원은 골든 리트리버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거 사람이 뭐 강아지 같다 이런 게 뭐 비하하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라 진짜 어지간해서는 화를 안 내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 화를 안 내는 사람이 이번에 앞장섰다? 아, 이건 진짜 지금 자유한국당 내 상황이라는 것이 밖에 있는 단순 지지자들이 보기보다도 더 심각한 상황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새누리당에 있어봤으니까 무엇보다 어떤 상황인지 감이 잘 오죠. 그러니까 결국은 김세연 의원 입장에서는 어쨌든 본인이 나이가 이제 40대고 3선까지 했고 남들보다 월등히 빨리 앞서갔던 거의 남경필 의원 수준의 그 속도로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 자신이 한 번 더 당선되는 거에 대한 의심은 없었을 거예요. 8선이라고, 아버님하고 합쳐서 8선이라고 비판을 많이 받지만 실제로 지금까지 본인이 3번 당선되면서 처음 시작할 때는 무소속으로 당선됐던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력으로 자기 지역구를 계속 지켜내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세습 정치라는 말이 옳을 수도 있겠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가진 능력 없이 그냥 세습만으로 돌파하는 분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이 한 번 더 되는 것과 관계없이 자기가 속해 있고 자기가 그 안에서 성공해야 되는 보수라는 집단이 어디까지 무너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절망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김세연 의원도 이제 3선이니까 지금 상임위원장 했고 4선이 되면 이제 당 대표나 원내대표를 나가는 것이 거의 강제되거든요. 운 좋게 당대표나 원내대표 된다 하더라도 당에 있는 구성원들이 전부 다 나랑 생각이 다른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뭐 나랑 정치적으로 성향이 반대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뭐 당대표나 원내대표 하는 맛이 뭐가 나겠습니까? 독이 든 성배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위기감이라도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나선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골든 리트리버라 그랬다고 해서 김세연 의원이 저한테 나중에 화낼 것 같은데, 예, 맞아요. 뭐 그런 성격 맞아요. 어지간해서는 정말 화나지 않는 이상 남을 향한 이런 센 말을 안 하는 분인데 이번에 그렇게 하는 걸 보면서 저 굉장히 충격받았어요. 예, 김세연 의원도 저런 모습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근데 거기에 대응하는 자유한국당 내 반응이란 걸 보니까 결국은 김세연이라는 사람을 못 받아주더라고요. 저는 저렇게 치고 나갔을 때는 예를 들어 그 당 안에 소장파라는 것이 있다면 그 말에 화답을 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그 화답하는 세력과 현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수구 세력 간의 갈등이 보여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하면 우리 흔히 얘기하는 개화파 대 수구파 갈등 이런 거라도 생길 수 있는 것인데, 이번에는 전혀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오히려 당대표가 그냥 단식하겠다고, 묵살하고 불출마하라는 김세연 의원의 요구를 묵살하고 단식하겠다고 이제 칩거해버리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이 단식이 굉장히 우려스러운 이유는 첫 번째로는 제가 손학규 대표 단식할 때 겪어봤잖아요. 나이 74대 어르신이 갑자기 어디서 무슨 말씀을 듣고 오셨는지 연동형이 좋다 그래가지고 당내 구성원, 최고위원인 저하고도 상의 안 하고 내가 무조건 연동형 관철시키기 위해서 단식하겠다 이렇게 선언해버리니까 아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나이 74신 어르신이 뭐 목숨 걸고 단식한다는데 가가지고 거기서 반대 의견 내거나 아니면 뭐 비판하는 얘기하면은 굉장히 버릇없는 놈 취급받기 딱 좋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그냥 단식 하시게 놔두는 수밖에 없죠. 근데 단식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그걸로 인해 가지고 그다음부터 갈등이 시작되는 거고, 바른미래당도 그래서 그것의 여파로 지금 1년째 지금 이제 내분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거든요. 저는 이제 자유한국당도 그 내분의 길로 단식이 이끌 수 있다 이런 생각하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너는 단식해봤냐 그러시는데, 제가 사실 2016년에 그 새누리당의 이정현 대표 물러나라고 단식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놀랍게도 국회 안에 13일 동안 단식했거든요. 13일 단식하면은 우선 한 3일 정도는 굉장히 배가 고프고요. 3일차 뒤로 4일차부터는 배는 안 고프고 이제 약간 반 좀비 상태로 이제 있는데, 사실 그때 되면요 만사 귀찮아져요. 예, 그러니까 지금 황교안 대표가 오늘이 이제 이틀째 단식을 하고 있는데, 3일째까지는 그래도 뭐 정신도 또렷하고 이런저런 뭐 배도 고프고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 이러는데, 4일째 되면은 만사 귀찮아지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보수 대통합이나 아니면은 보수 혁신이나 여러 가지 아젠다를 놓고 열심히 고민하고 치열하게 다투어야 될 시기에 자유한국당의 대표라는 분이 사실상 모든 게 귀찮은 상태의 몸 상태로 들어가게 된다면은 과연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을 만한 선택일까? 그러면 저는 아니라 이렇게 봅니다. 분명히 오늘도 보니까 조선일보의 그 최승현 기자랑 그 김태흠 의원이 인터뷰를 하셨던데, 김태흠 의원 하면 우리가 잘 아는 최강의 친박류 아닙니까? 김태흠, 이장우, 조원진, 거기에 김진태 의원님까지 뭐 4인방으로 불리던 분인데, 그분이 지금 와가지고 뭐 보수 대통합을 이야기하고 유승민과의 연대 꼭 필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 취지로 하셨는데, 그 정도로 지금 절박감을 느낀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도권 수도권 그러거든요. 그런데 김태흠 의원이 제가 알기로는 충남 지금 지역구 의원이신데, 충청남도는 그래도 보수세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충청남도에서도 그 정도로 불안해하는 의원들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아마 저는 잘 보이진 않지만은 안에 있는 구성원들 같은 경우에는 황교안 대표에 대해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어제 또 단식한다고 해서 놀랐던 게 뭐냐면요, 단식을 할 때 장소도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보면은 보통 세월호 단식 같은 건 광화문에 있었고, 그건 왜냐면 뭐 정치적인 의미의 공간이 되어버렸지만 어쨌든 광화문은 많은 사람들이 오가며 볼 수 있는 공간이고 취재하기도 편하고 이런 공간이거든요. 근데 그 황교안 대표가 어제 처음에는 청와대를 골랐어요. 청와대 앞에서 단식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우선 첫째로는 거기가 천막이 쳐지는지 안 치는지도 파악하지 못했다. 저는 이거는 그 흔히 말하는 새누리당의 사무처 조직, 그 공채로 뽑힌 당직자들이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데 만약에 사무처 당직자들과 조금이라도 일찍 상의를 했다 그러면은 그게 안 될 거라는 걸 모를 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거기 있는 핵심 에이스급 당직자들이 전부 다 청와대 근무를 거의 했던 사람들이에요. 박근혜 정부 시절에. 청와대의 앞에 환경이나 이런 거에서 누구보다 잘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저도 친한 사람 많지만은. 그런데 그거를 몰랐다? 전 이해하기 어렵고, 황교안 대표의 당 조직이 아닌 어떤 측근 세력들이 그 단식과 단식 장소 같은 것을 골랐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당의 공조직 같은 경우에는 약간 벙찐 상황, 이런 상황 정도 맞이한 게 아닌가 그렇게 싶고, 제가 만약에 자유한국당의 의원이라고 쳤으면요, 황교안 대표가 청와대에다가 단식 농성장을 펼친다 그러면 머릿속이 굉장히 복잡해졌을 게 뭐냐면요, 야, 우리 당대표가 청와대 앞에 이렇게 단식을 한다는데 내가 가봐야 되느냐, 아니면 간다면 어느 빈도로 가야 되느냐, 가서는 무슨 말을 해야 되느냐, 뭐 굉장히 복잡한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단식을 보통 국회에서 하거든요. 국회에서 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오며 가며 이렇게 인사도 하면 되고 많은 사람들이 불편하지 않게 할 수 있는데, 청와대는 사실 여의도랑은 물리적으로 구분된 공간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찾아가는 것 자체가 정치적 행위가 되거든요. 저는 근데 당대표가 그런 선택을 많은 소속 의원들한테 고민하게 만들었다는 것만으로도 다소 불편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짚고 싶은 지점이, 황교안 대표가 결국에는 지난번에 삭발할 때 보여줬던 메시지가 뭐냐면은 비장함이에요. 그러니까 비장함이라는 메시지로 야당 대표의 리더십을 세우려고 했던 거, 저는 그 나름대로 뭐 그거는 당연히 가치를 인정합니다. 그런데 이 어떤 지도자든지 제가 항상 봤을 때는 관통되는 메시지가 하나 있어야 돼요. 제 느낌, 아니면 지금 보시는 분들도 느낌이 있겠지만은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도 그렇고 싫어하는 사람도 그렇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참 소탈하다, 이런 이미지 하나가 노무현 대통령의 모든 행동에 관통되어 있었거든요. 그리고 뭐 이명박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경험이 많고 다 해본 것 같다, 그래서 뭐 경험치가 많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관통하고 있었고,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참 사람이 신중하고 진지하다, 이런 느낌이 박근혜 대통령의 모든 행동에 관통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행동에 신뢰를 보냈던 것이고, 예를 들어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야당 사람이지만 굳이 언급해보자면은 뭘 해도 그것이 좀 선한 의도에서 비롯된 것일 것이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뭐 제가 비판하는 선한 의도로 했다 그래서 모든 걸 잘하는 건 아니니까 선한 의도로 이상한 행동을 했다, 이렇게 제가 항상 야당으로서 비판하는 거지, 그분의 의도가 예를 들어 뭐 최저임금을 올려가지고 나라를 작살내려고 했다, 이런 의도가 있었다는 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보면서 지도자를 관통하는 이미지가 형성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다못해 유시민 씨도 그렇잖아요. 맞는 말을 한다. 근데 뭐 뭐가지 없지 한다가 옛날에 젊을 때 이미지였다면은 그거 갖고 이제 살아왔던 것이고, 요즘엔 좀 헛발질 비슷하게 많이 하시지만은, 자, 그렇다면은 황교안 대표가 정치를 시작하신 뒤에, 그 전에 총리 하실 때나 법무부 장관 할 때는 저도 황교안 대표 이미지를 굉장히 신중하고 엄숙하고 좀 진지하고 이런 이미지로 저는 파악했었는데, 지난번에 이제 본인이 그 색소폰 부실 때, 예, 여러 위기 상황에서 색소폰을 부시는 영상이 떴을 때 저는 아, 멋져 보이려고 하는구나라는 생각했어요. 그 색소폰 같은 거는 사실 사람들의 감성을 좀 자극하고 여성 유권자나 이런 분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좋은 전략이긴 해요. 근데 저는 그거는 이미지라는 거는 지도자로서 마지막에 선거, 큰 선거를 앞두고 대선을 앞두고 형성할 때 정도에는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 예를 들어 노무현 대통령께서 대선 나갔을 때 마지막에 대선에서 화룡점정을 찍은 것은 기타 치면서 상록수 불렀을 때, 예. 그랬을 때 많은 사람이 아, 저 사람 참 그 소탈하기도 하지만은 풍류도 어느 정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정도 되는 정도의 의미였거든요.
근데 황교안 대표는 이번에 그런 이미지로 가나 했는데 또 그 다음에 보면 삭발을 했어요. 삭발도 제 생각에는 굉장히 돌연적으로 한 것 같은데 이언주 의원이 먼저 하신 다음에 그 삭발은요, 투사의 이미지, 굉장히 결연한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비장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그러면 아주 감성적이고 어떤 멜로스러운 분위기로 가다가 그 다음에 비장한 이미지로 갑자기 틀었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그 단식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단식을 13일 경험한 사람에서 얘기하지만은 아까 말했던 1, 2, 3일째는 그래도 꼿꼿하게 앉아가지고 오는 사람 맞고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 주로 방송을 타는데요. 4일, 5일 지나가잖아요. 젊은 저도 그랬는데 이제 기력이 떨어지게 되면요, 만사 귀찮아져가지고 들어 누워요. 예, 들어 눕고 눈 가리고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들 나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비장함의 이미지보다는 약간 어떤 쪽에 가깝냐면은 처절함의 이미지에 가까운 이제 영상들이 보도가 되게 돼요. 저는 단식을 지속한다고 해서 황교안 대표의 대선 지지율이 올라갈 일은 굉장히 드물다 이렇게 보고, 제가 다른 곳에서도 분석했지만 황교안 대표의 그 지도력이라는 거는 대선 지지율에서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과거에 정치 경험이 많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황교안 대표랑 뭔가 같이 하면은 종국에는 승리하더라 이런 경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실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황교안 대표가 지난 한 7개월 동안 당을 이끌면서 획기적인 성과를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실적보다는 확실히 기대감이거든요. 근데 기대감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지표가 대선 지지율인데 그게 일부 조사에서처럼 지금 20에서 10% 초반대까지 내려왔다고 하는 것은 제 생각에는 리더십에 상당한 타격이 갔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과연 단식하는 동안은 평온하시겠지만은 단식이 끝난 뒤에 그 자신의 리더십을 다시 구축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는 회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교안 대표 주변에 책략가들이나 전략가들이 있다고 하면은 저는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이 와중에 김세연 의원의 의견까지 묵살한 상황에서 황교안 대표가 돌파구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자신들의 비판자였던 금태섭 의원을 기용했다는 것만으로도 민주당이 뭔가 비판자에 관대하네? 뭐 이런 느낌을 주는 정당이 됐거든요. 근데 과연 김세연 의원의 불출마라는 거는 금태섭 의원이야 뭐 사실 조국 사태에서 아니면 공수처 국면에서 말로 몇 마디 한 거지 사실 본인 행동을 보여준 것도 없거든요. 근데 자신의 의원직을 던지면서까지 당의 혁신을 주문한 김세연 의원한테는 이제 다들 몰려가가지고 무슨 뭐 금수저니 무슨 뭐 여의도 연구원장을 왜 안 때려치냐느니 이런 것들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인재 영입에도 박찬준 대령 영입 때 자유한국당이 실패했지만은 있는 인재를 지키는 거에서 실패하는구나. 영입만 안 되는 게 아니라 있는 인재 중에서도 오히려 괜찮은 사람이 당을 떠나려고 한다. 이런 걸 보면서 뭔가 자기 방어 논리 또는 조직 방어 논리 때문에 전혀 전략 전술을 구사하지 못하는 상태에 이르렀구나. 그렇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자유한국당 해체론 같은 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꼭 당내에 변화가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저한테 얘기하시면 저는 보수 대통합 솔직히 여러 언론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그다지 달가워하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산술적으로 모여가지고 뭐 자유한국당과 뭐 바른미래당 내 변혁 세력이 모여가지고 당을 같이 하면은 지지율이 오른다? 올라봤자 제 생각에는 과거에 새누리당이 누렸던 40% 중반대 지지율은 못 누릴 거예요. 올라봤자 한 30% 초반 정도? 어차피 그거로 수도권은 선거 못 이깁니다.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 좀 그런 측면에서라도 혁신적인 통합을 해야 된다 한다면은, 근데 이제는 그게 가능할까? 약간 의구심이 들긴 하는데, 그래서 저는 12월 중순, 12월 말이 되면은 그 똥줄이 타는 현역 국회의원들의 집단 지성 또는 집단 똥줄 탐이 동작할 거라 저는 생각하고요. 그것에 따라 가지고는 어떤 급격한 변화도 있을 수 있다. 제가 늘상 얘기하지만 2012년 총선, 그 승리했던 총선이거든요. 19대 총선. 그때는 선거하기 5달 전부터 사람이 똥줄이 타가지고 홍준표 체제를 무너뜨렸고요. 4달 전부터 박근혜 비상대책위원회 등장해가지고, 물론 이준석이 함께 등장했죠. 그래가지고 2달 정도 만에 당을 개혁하고 총선을 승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결국 제대로 의도와 방향성을 가지고 가는 지도자만 있다면은 뭐 당 하나 재건하는 거는 뭐 한 2달, 3달이면 됩니다. 제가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만 뭐 이제 조급해야 할 것이 아니라 대신 방향성이 맞느냐를 놓고 이제 나중에 보게 될 텐데, 방향성이 맞는 재건을 하면은 2달, 3달이면 충분하다. 예, 그 정도 생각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황교안 대표가 지금의 10%대 초중반의 대선 지지율이 나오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당 지지율보다 낮은 거죠, 그 정도면은. 그 상황에서 총선의 얼굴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아마 자유한국당 사람들이 벌써 제일 불안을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아마 그거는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지켜보면은 아마 결과가 나올 겁니다.